정죄함이 없다는 복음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순종은 두려움과 의무감에 머무른다. 정죄는 하나님만이 앉으실 수 있는 그 자리에 내가 서겠다는 교만의 표현이다. 우리는 사실 피고석에 있어야 할 사람들인데 어느 순간 심판자의 자리에 앉아 있다. 복음을 깊이 아는 사람은 남을 쉽게 정죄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자신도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음을 알기 때문이다. 용서는 상대가 사과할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먼저 용서하셨기 때문에 하는 것이다. 용서는 복수가 주는 달콤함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그 일을 맡기겠다는 신뢰의 행동이다. 용서는 감정이 아니라 결단이다. 그리고 그 결단을 지속할 힘은 하나님이 주신다. 용서란 상대가 지불해야 할 대가를 내가 대신 감당하기로 하는 희생이다. 내가 얼마나 용서받은 사람인지 깨달을수록 용서는 더 자연스러운 행동이 된다. 하나님께 정죄받지 않는다는 깊은 확신이 없으면 우리는 다른 사람을 용서할 능력을 잃어버린다. 용서는 정죄 사슬을 끊는 유일한 길이다. 용서 없이는 누구도 자유하지 못한다. 복음은 우리가 받을 자격 없는 용서를 받았음을 깨닫게 하고 그 은혜가 다른 이에게 흘러가게 만든다.